컴퓨터, 컴퓨터, 모니터, 모니터, 조립 PC, 조립 PC, 컴퓨터 추천, 컴퓨터 추천, 가성비 컴퓨터, 가성비 컴퓨터, 사무용 컴퓨터, 사무용 컴퓨터, 세무사 사무.
Tell me the only thing you are is mine now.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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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I got a good feeling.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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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I got a good feeling. Good feeling. You wanna know is
안녕하세요, 리차드 리차드 PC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십팔일. 어, 밖에 눈이요, 정말 정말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와, 밖에 눈이 엄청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예, 한 시 십 분이고요. 예, 오늘 조립 해드릴 제품의 요지는 어, 쓰리디 작업을 하시는 고객님이신데 게임도 같이 좀 즐기고 싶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쓰리디 프로그램은 쓰리디 맥스랑 지브러쉬 뭐 이런 정도 사용하시나 봐요. 그래서 제가 추천해 드린 사양은 네, 보시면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기반으로 해서 네, 지금 음, 구성을 해드렸고요. 와이파이랑 블루투스가 꼭 되셔야 한다고 해서 어, 엠에스아이의 프로 비 육오공 엠에이 와이파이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네. 그리고 메모리는 불량 요즘 없습니다. 삼성 디디알 파이브 오천육백 십육 기가짜리 두 개, 예, 선택했고요. 그리고 그래픽은 아무래도 쓰리디 작업에 유용한 지포스 계열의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아이 팔 기가짜리 사용했고요. 그리고 쿨러는 쿨러마스터 육이공 에스, 예, 제품 썼고요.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피 삼십일 일 테라. 뭐 파워는 뭐 그렇게 전력을 많이 잡아먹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예, 칠백 와트 맥스웰 프리모 플랫 케이블 팔십 플러스, 예, 스탠다드죠. 칠백 와트 사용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조립을 해볼 건데요. 어, 조립을 해서, 어, 테스트까지 다 하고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조립 한번 해볼게요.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막 가조립을 끝냈습니다. 어, 리차드 PC센터는 무조건 가조립을 하시는 거 아시죠? 가조립을 통해서 일 차적으로 불량 제품이나 뭐 온도 높은 제품이나 이런 걸 다 걸러낼 수 있고, 그리고 솔직히 저편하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가조립을 먼저 해야 이제 나중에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 이렇게 테스트를 안 했을 경우에는 어, 케이스에 바로 그냥 조립을 하고 부팅할 때 간혹가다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다시 다 풀르고 다시 다 조립해야 되고 하는 번거로움 때문에 무조건 이건 가조립을 일 차적으로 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이제 바이오스 업데이트도 하고, 네, 그래서 무조건 가조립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조립 피씨에 있어서. 네. 지금 이제 파워 연결했고요. 쿨러마스터 요, 일단 저는 요 에이알지비 선을 연결을 안 했어요. 연결 안 한 이유가, 연결을 하면은 이게 색상이 이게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뭐 이렇게 계속 바뀌거든요. 근데 이제 케이스는 아, 요 계속 알지비 패턴이라 그 패턴을 맞춰주기 위해서 이제 오브이 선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얘는 오브이 선을 연결을 안 하면 기본적으로 알지비 패턴으로 해서 계속 이렇게 색상이 나오기 때문에, 예, 요 선은 안 쓰는 걸로 하고, 예, 지금 보시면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에 삼십이 기가, 예, 정상적으로 인식돼 있고, 메모리 clock은 오천이백으로 인식돼 있죠. 예, 요거를 바이오스를 이제 최신으로 바꿔줘야죠. 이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하려고, 바이오스 요 프로 유피 육오공 엠에이 와이파이 제품이 일월 사일날 바이오스가 최신으로 업데이트가 돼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일월 사일. 예.
네, 바이오스 최신으로 업데이트하고 이제 윈도우 설치하고 이제 테스트를 이제 해봐야죠. 쓰리디 마크 테스트, 뭐 시네벤치, 티엠 파이브 메모리 테스트, 그 다음에 네, 그렇게 해서 어, 이상이 없으면 그 다음에 케이스에 조립하는 걸로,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프로 엠에스아이 요 제품을 제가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진짜 괜찮아요. 와이파이도 요즘은 기본적으로 다 원하, 내장되어 있는 걸 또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셔서 또 가격도 저렴하고, 예. 그래서 저는 비 육오공 엠 제품 중에 애즈락 제품이랑 엠에스아이 제품이 제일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뭐 가성비로 따지면 뭐 기가바이트 비 육오공 엠 케이도 괜찮긴 한데, 어, 말씀드렸다시피 그 내장 그래픽이 비활성화가 안 되는 버그 때문에. 네. 근데 이 엠에스아이 제품이랑 애즈락 제품은 최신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해도 비활성화가 됩니다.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도 내장 그래픽이 있어요. 내장 그래픽이랑 외장 그래픽이랑 같이 사용할 경우에 뭐 이제 간단한 그래픽을 쓴다고 하면은 내장에서 그게 성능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좀 높은 성능을 요구하는 프로그램이나 그런 동영상 재생이 있으면 그래픽카드 쪽에서 요구를 할 텐데, 이게 또 같이 있다 보면 그래픽카드 성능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에 내장되어 있는 라데온 그래픽 내장 그래픽을 disable 안 쓰시고 설정하고 이 외장 그래픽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아이로만 설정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네. 근데 같이 사용하셔도 무방은 한데, 그래도 이왕에 세팅을 하는 김에 있어서 내장 그래픽을 사용을 안 하고 사공육공 티아이만 온전하게 사용하는 게 더 깔끔해요. 예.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예. 그래서 무조건 내장 그래픽은 죽이고 이제 테스트를 해야죠. 네. 이렇게 해서 지금 계속 바이오스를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 네, 바이오스 업데이트 하면 또 케이스에 옮겨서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티엠 파이브로 메모리 테스트 했고요. 네, 이상 없습니다. 네, 이상 없고, 이제 씨피유 시네벤치 테스트를 해보고 이제 쓰리디 마크까지 해보고 다 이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네벤치 다 테스트 했고요. 그리고 온도는 최고 온도 칠십삼 도입니다. 네, 아주 아주 정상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쓰리디 마크까지 테스트하고 부팅 테스트 여러 번 한 다음에 테스트 마치고 케이스에 조립해, 조립하겠습니다.
You wanna know is how to hold on to it every moment. Dive into it like my love is an ocean. It's overflowing. I swear it's golden, so good that I'm rolling. Baby, you make me crazy. I'm seeing roses.
네, 이제 다 조립이 끝났고요. 다 테스트까지 했고 쓰리디 마크 다 확인까지 했고 시네벤치, 어, 온도, 씨피유 온도, 지피유 온도 다 확인했습니다. 어, 씨피유 온도가 과부하를 줬을 때 백 퍼센트 육십칠 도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백 퍼센트 과부하 줬을 때 칠십오 도 정도 나옵니다. 정상입니다, 지극히. 네, 이렇게 해서 세팅까지 다 마무리 해드렸고요. 네, 이쁘죠? 이게 여성분이 사용하실 건데, 음, 딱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부팅 테스트부터 해서 이제 간혹 가다가 저 바이오스가 조금 좀 미흡한 버전이 베타 버전이나 이런 버전이면 리부팅 했을 때 바로 안 켜지는 증상이 라이젠 보드에 좀 있어요. 그래서 그거까지 다 테스트하고, 예, 다 마무리 지금 진 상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고객님이 찾아가시면 됩니다. 네, 깔끔하게 해드렸고, 저희는 우선 다른 데보다 뭐 특이한 점이나 뭐 강점으로 내세울 점은 저는 진짜, 어, 테스트를 많이 해요. 컴퓨터 한 대 조립하면 보통 뭐 출고까지 하면 빨리 조립하면 뭐 솔직히 한 시간 반? 그 정도면은 조립하고 네, 출고까지 되는데, 저는 그렇게 좀 성급하게 이렇게 많이 하-, 빠르게 하진 않아요. 이렇게 조금 일이 밀려 있어도 어느 정도의 테스트 기간과 시간과 그리고 확인까지 다 해서 완벽하게 해서 드려야지, 차후에 또 문제 생기시거나 또 생기시면 제가 오히려 더 피곤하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정말 자신 있고요. 그리고 믿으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조립 같은 경우도 최대한 꼼꼼하게 깔끔하게 해드리는 편이라, 예, 그걸 강점으로 좀 내세우고 싶네요. 리차드 PC. 예. 어, 오늘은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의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아이 쓰리디 프로그램, 쓰리디 작업 겸용, 그리고 게임까지, 예, 그렇게 한 피씨를 조립, 조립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네, 오늘까지, 오늘은 이렇게 마치겠고요. 일월 십칠일 아직도, 네, 눈이 그쳤네요. 지금은 네 시 됐습니다. 네. 그러면 항상 리차드 PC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그런 거, 어, 견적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블로그나 전화 그리고 실시간 채팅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Just maybe you save me. Oh, take me home, take me on a ride. I, I got a good feeling about the colors lighting up your eyes. Take me home, take me to the sky. I, I got a good feeling. Tell me the only thing you are is mine. Take me home, take me on a ride.